안녕하십니까. 사이다 경제연구소의 불꽃도사입니다. 오늘 불꽃도사의 테마 선취 시간으로 오늘 가져온 테마는 자율주행 테마가 되겠습니다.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율주행 테마를 가져온 이유를 한번 봐야겠죠. 자, 먼저 관련 일정으로는 이제 9월 22일 내일인데 이제 현지 시간 미국 시간으로 9월 22일이기 때문에 23일 약 새벽 정도 되겠죠. 전기차와 이제 자율주행차 이제 선두주자인 테슬라에서 배터리 데이를 개최하게 됩니다. 이제 주주총회를 하면서 이제 이 배터리와 관련된 굉장히 큰 발표를 한다고 해서 굉장히 이번 주에 가장 큰 이슈로 많은 분들이 주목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핵심적으로 봐야 할 내용은 이제 배터리 내재화, 테슬라가 이제 자체적으로 배터리를 만드는가, 이 부분에 집중해야 될 거고요. 그리고 이 전고체 배터리, 이제 전부 고체로 만들어진 배터리로 굉장히 성능이 좋은 배터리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개발이 많이 되었는가, 관련주로는 뭐 CIS와 아바코가 있는데 둘 다 좀 많이 오른 상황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제가 이 테슬라 배터리 데이, 배터리와 관련됐는데 왜 제가 자율주행 테마를 가져왔을까? 왜냐면은 이 두 개 다 모두 배터리 성능과 관련이 되었는데요. 배터리 성능이 얼마나 발전할 수 있는가, 결국엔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 성능이 왜 중요하냐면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배터리를 굉장히 많이 소모하기 때문에 이런 배터리 성능이 많이 발전하고 배터리의 수명이 늘어난다면 이 자율주행에서도 굉장히 큰 수혜가 예상되기 때문에 제가 이 자율주행 테마를 가져왔습니다. 이제 다음으로는 이제 10월에 이제 있을 이슈인데요. 이제 자율주행차 보험제도를 담은 자동차 손해배상 보장법 개정안을 시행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에 맞춰서 자율주행차 전용 보험도 출시하게 되고, 뭐 자율주행 버스를 뭐 시범 운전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자율주행차와 관련된 법과 제도를 도입하는 등 이제 뭔가 자율주행차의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율주행차와 관련돼서 이 자율주행 테마에 있는 이런 종목들이 뭔가 시세를 줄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자율주행 테마를 가져왔고요. 이제 관련 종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율주행 관련주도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NCN, 라닉스, 남성, 더미동, MC넥스, 팅크웨어 등등 이제 종목들 중에 요 종목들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대장주로 알려진 거는 이제 모트렉스 같은 경우가 가장 대장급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나 NCN, 라닉스, 남성, 더위동, MC넥스, 팅크웨어 등등 이제 자율주행 테마로 다 움직이고 있는 종목입니다. 네, 이제 차트를 보시면 모트렉스입니다. 모트렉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대장주로 움직이는 종목이기 때문에 먼저 앞에 여기 보시면은 9월 14일에 상한가가 벌써 한번 나왔습니다. 크게 거래량이 갑자기 증가하면서 상한가가 한번 터졌고, 그 다음에도 뭐 윗꼬리 달면서 한번 슈팅이 나왔었고, 그 이후에도 계속 이 라인을 지지하면서 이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장이 안 좋았음에도 한 8%까지 슈팅이 나오고 또 윗꼬리를 달면서 이렇게 마감한 모습입니다. 지금 좀 많이 올라온 상황이긴 하지만 아직 자율주행 이슈는 여러가지 남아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지켜보실만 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이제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입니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가끔 대장으로 움직이긴 하는데 보통은 한 2등에서 3등 정도로 움직이고 있는 주식입니다. 그래서 차트가 앞에 본 모트렉스와 굉장히 비슷하게 여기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서 슈팅이 한번 나왔고요. 그리고 이 부분을 또 지지하고 있죠. 오늘도 잠깐 한 4% 정도 슈팅이 나왔다가 시장이 조금 안 좋은 관계로 조금 밀렸습니다. 그래서 여기 잘 지지해 준다면은 추가적인 시세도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으로는 NCN입니다. NCN은 이제 AI 반도체 쪽과 관련되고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되어서도 굉장히 이전에 굉장히 대장급으로 움직였던 녀석인데, 원래 이름은 이제 넥스트칩이었어요. 그래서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굉장히 대장급으로 움직이던 녀석이었는데 이제 사명을 NCN으로 바꾸고 나서 주가 흐름이 좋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최근 들어서 뭔가 다시 그때처럼 한 번씩 계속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슈팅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아까 모트렉스와 모바일 어플라이언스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앞에 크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슈팅이 한번 나왔고요. 또 이 라인을 또 지지해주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NCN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그 넥스트 칩대와 같이 굉장히 또 큰 시세를 줄 수 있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라닉스인데요. 라닉스도 앞에 본 종목들과 같이 앞에 또 한번 크게 거래량 들여오면서 슈팅이 한번 나왔고, 얘도 똑같이 한 요 정도를 지지해주면서 현재는 조정받고 있는 중이죠. 라닉스도 그 AI 쪽 이런 쪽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율주행 쪽도 이제 관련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자율주행 테마로도 현재 잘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지켜볼 만한 종목입니다. 다음은 남성인데요. 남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전에는 자율주행으로 굉장히 관련되어서 잘 움직였다가 최근에는 약간 앞에 봤던 종목들과 약간은 움직임이 다릅니다. 하지만 그래도 같은 날 이제 9월 14일에 한번 거래량이 살짝 올라왔었죠. 살짝 올라오면서 한번 시세를 줬었는데 약하게 시세를 줬었는데 현재 좀 조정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앞에 있던 종목들보다는 약간은 약하게 움직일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뭐 아마존과 관련되어서 자율주행 쪽으로 뭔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은데 현재는 그 자율주행 쪽으로 약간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더미동이라는 종목인데요. 앞에 봤던 차트들과 살짝 비슷하면서도 다릅니다. 그래서 여기 약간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한번 터져주면서 슈팅이 한번 나오고 그 뒤로 상승세를 이어가다가 이제 한 이틀 동안 약간 조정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한 요 정도 지지를 해주면서 다시 재차 반등이 나올 걸로 보여지는데요. 이제 더미동 같은 경우에도 자율주행과 관련되어서 블랙박스 쪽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랙박스 카메라가 자율주행에 있어서는 또 굉장히 필수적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약간의 수혜를 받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MC넥스인데요. MC넥스도 이제 앞에 봤던 더미동과 비슷하게 약간 카메라 쪽인데 카메라 모듈 쪽입니다. 그래서 카메라 모듈이 왜 필요하냐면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블랙박스 쪽에도 필요하기도 하고, 이제 자율주행 같은 경우에는 전방, 측방, 후방 이제 다 모든 면에 이제 카메라가 있어야 그 주변을 감시를 하면서 자율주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도 이런 카메라 모듈 쪽도 한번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차트 보시면은 거래량 한 번 앞에 들어왔고요. 그 뒤로 큰 시세는 없이 그냥 한번 쭉 흘러내리는 모습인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쭉 내려 빠졌었지만 그래도 밑꼬리 달면서 뭔가 이렇게 지지를 해주는 모습입니다. 다음은 팅크웨어입니다. 팅크웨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블랙박스와 관련된 그런 종목인데요. 앞에 어떤 차트들과는 좀 다르게 크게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터진 그런 게 없었습니다. 살짝은 애매한 종목인데 그래도 이 블랙박스와 관련해서는 팅크웨어도 굉장히 이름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쯤 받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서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관련주 모트렉스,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NCN, 라닉스, 남성, 더미동, MC넥스, 팅크웨어 이렇게 8종목 한번 알아봤는데요. 일단 이러한 자율주행 테마에 있어서 이렇게 뭐 법과 제도가 만들어지는 것은 굉장히 자율주행 상용화에 가까워지는 것이다. 그리고 배터리의 성능이 발전하는 것 또한 자율주행 상용화에 있어서 굉장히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핵심적으로 잘 보시면서 한번 이 자율주행 테마의 움직임도 한번 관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율주행 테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여기 제 머리 위에 보시면은 번호가 써져 있는데요. 이 번호로 문자를 주시면 이제 아침마다 저희가 무료로 두 종목 정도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자율주행과 관련된 종목을 한 종목 드렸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이 번호로 문자 주시면 약 3일 동안 무료 체험 종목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사이다경제연구소의 불꽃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